야, 에너자이저가 돈 걱정 말고 건전지로 할 수 있는 실험 다 해보라는데? 이런 거 어때요? 도어락을 몇 번이나 클릭해야 건전지가 탈까? 뭐해? 눌러!
안녕하세요, 비트입니다. 제가 이 년 전쯤에 건전지를 브랜드별로 모아서 성능 실험 콘텐츠를 업로드했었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 중에 뭐든지 다 있는 그 소매점의 그 건전지가 가성비가 압도적으로 좋다는 결론을 내렸었습니다. 근데 이 영상에 달린 댓글 중 일부는 도어락에 저가형 건전지를 넣었을 때 금방 방전이 되더라는 내용이 있었거든요. 실제로 저도 특정 환경, 특히 도어락 같은 경우에는 차이가 크다는 경험을 했었습니다. 그 점이 영상에서 빠진 게 못내 아쉬웠는데 도어락 실험이 하, 이게 도저히 엄두가 안 나서 못하고 있다가 마침 에너자이저 측에서 성능에 대해서 제대로 테스트 해주시면 제작비는 모두 지원해준다고 해서 돈 걱정 없이 시간 걱정 없이 다시금 실험을 준비해봤습니다. 건전지의 종류별로 부하별로 다양하게 실험들을 준비해봤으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실험은 도어락입니다. 건전지를 한번 넣었을 때 도어락이 총 몇 번 작동할 수 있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그래서 도어락 다섯 대를 사서 다 닳을 때까지 계속 눌러봤습니다. 제가 살다 살다 도어락 건전지 벤치마크 테스트를 다 해볼 줄은 몰랐는데, 여튼 소개를 하자면은 실험에 포함되는 건전지는 총 다섯 종입니다. 타사 알칼라인 이 종과 에너자이저 알칼라인 이 종, 그리고 에너자이저 리튬 일 종을 준비를 했고요. 특히 이 리튬 건전지의 경우 저도 이번에 사용이 처음인데 알칼라인 대비 사용이 확실하게 좋다고 하여 이번 컨텐츠에서 그 성능을 확인해보고자 에너자이저의 얼티메이트 리튬 라인을 포함했습니다. 아, 참고로 여기 보이는 타사 건전지의 경우 이 콘텐츠가 제작비 지원 콘텐츠인 관계로 상표명을 밝힐 수 없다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려요.
당연한 말이지만 본 테스트 결과는 환경이나 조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실제 상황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실험 방법은 단순합니다. 도어락 다섯 대 각각 다른 건전지를 채워넣고 반복해서 열고 닫는 거죠. 근데 몇 시간 동안 사람을 쓰면 부정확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자동화 시켜봤습니다. 짜잔! 얘네들은 스마트폰으로 컨트롤이 가능한 도어락이에요. 스마트폰과 연결하면 어플에서 문을 열었다가 닫을 수 있습니다. 배터리 잔량도 확인 가능해요. 그래서 다섯 대의 도어락에 각각 다섯 대의 스마트폰을 연결한 후 다섯 명이 붙여서 터치를 할 수는 없으니까 auto clicker라고 해서 정해진 타이밍에 알아서 터치를 해주는 장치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clicker에 다섯 개의 다리를 각각 스마트폰에 붙여주면 동시에 다섯 개의 스마트폰을 균일한 간격으로 터치를 해주는 거죠. 평상시에 도어락은 하루에 약 열 번 정도만 사용하는 제품을 알려져 있는데, 그렇다고 저희도 똑같이 실험해서 몇 개월 내내 실험을 할 수는 없으니까 사용기간을 약간 압축해서 삼십 초에 한 번씩 클릭을 할 수 있도록 설정했습니다. 클릭 후에는 자동으로 닫히니까 일 분 동안 도어락은 열고 닫히는 거 포함해서 총 네 번 움직이는 셈이에요. 자, 이제 세팅을 해놓고 클리커의 전원을 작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도어락 건전지가 영 퍼센트가 될 때까지 놔둘 겁니다. 도어락에 건전지가 방전될 때까지 과연 몇 시간이나 걸렸을까요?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같은 알칼라인 건전지끼리도 굉장히 큰 차이가 나는 게 보이시죠? 보면 여기 에이 비 사 알칼라인은 초반에 금방 방전이 되어버렸고 에너자이저 맥스가 팔십삼 시간 동안 작동한 거 보이시나요? 더 대박은 백사십사 시간 이상을 작동한 리튬인데, 사실 저희가 이거 한다고 일주일 내내 도어락을 지켜보고 좀 생고생을 했습니다. 다른 도어락이 진작에 방전돼서 꺼져 있는 동안 리튬 건전지가 들어있는 이 도어락은 백 퍼센트에서 떨어지질 않고 방전도 잘 되질 않아갖고 실험을 조기 중단할 수밖에 없었어요. 일 분 동안 도어락은 네 번, 한 시간에 이백사십 번, 이십사 시간에 오천칠백육십 번씩 움직이도록 설계된 이 실험의 결과를 토대로 각 건전지의 총 작동 횟수를 계산해보면 대략 터치가 씹힌다고 하는 그런 오차를 감안해도 각각 사백오십육 번, 사백육십 번, 이만 번, 일만 일천 번, 리튬이 몇 번이야? 삼만 사천 번 이상 움직였다는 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 이게 크기가 전부 똑같은 에이에이 규격 건전지임에도 불구하고 알칼라인 건전지와 리튬 건전지의 작동 가능 횟수가 최대 칠십사 배나 차이가 나니까 진짜 어마어마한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고백할 게, 사실 이 실험은 한계가 좀 명확하다는 겁니다. 왜냐? 문을 열고 닫는 간격이 삼십 초에 불과하거든요. 현실에서는 몇 시간에 한 번씩 도어락이 작동하기 때문에 현실에서의 사용과 이 실험은 큰 차이가 발생할 확률이 높아요. 특히 이 건전지라는 제품은 사용을 하지 않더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주변 공기에 자연 방전이 되기 때문에 서서히 수명이 줄어들거든요. 따라서 이 건전지의 수명을 정확히 측정하려면 이 자연 방전이 얼마나 덜 되는지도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에너자이저는 바로 이 부분에서도 나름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게, 이 회사의 건전지는 전압을 오래 보존하는 파워실 테크놀로지라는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냐? 앞서 건전지가 자연 방전된다는 말 기억하시죠? 이 자연 방전 현상을 더 정확히 말하자면 건전지의 전압이 조금씩 낮아진 현상입니다. 건전지 내부의 화학 성분이 외부 공기 등과 접촉하게 되면 점차 해당 성분이 산화되거나 반응이 빨라지게 되고 결과적으로 전압이 조금씩 줄어들어 자연 방전이 일어나거든요. 이 파워실 테크놀로지는 이 건전지 내부를 잘 밀폐하여 공기나 수분이 들어오지 않도록 막아주는 기술입니다. 내부 화학 성분이 외부와 반응하지 않게 되면 전압이 더 오래 유지돼 건전지의 수명이 늘어날 것이고, 도어락처럼 대기 기간이 긴 전자제품에서 그 효과가 빛을 발한다는 거죠. 사실 건전지는 소비재니까 가성비 제품을 대량으로 사서 자주 갈아주는 분들이 많긴 할 것 같긴 한데 사실 저도 그렇거든요. 이런 방전의 특성을 고려한다면 한 번에 많이 사서 쟁여두는 게 과연 올바른 선택일지는 이제는 조금 고민이 되긴 합니다. 어쨌든 이 세상에는 도어락만 건전지를 쓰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 저희가 실험을 하나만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다른 실험들을 보면서 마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는 모터가 들어있는 전동건을 이용한 실험을 보여드릴 텐데요. 어, 제가 이걸 좋아해서 산 건 결코 아니고 적당한 가격대에 연소 속도가 빠른 총 중 하나를 골랐습니다. 아무튼 여기에 각각의 건전지를 넣어두고 연사를 걸어둔 뒤 테이프로 방아쇠를 고정시켜 놓을 거예요. 이게 미치광이겠지만 이런 식으로 다섯 번 실험했어요. 사무실에서 하느라 아주 혼났습니다. 여튼 실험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방전되기까지 리튬 맥스 플러스 B사, 맥스 A사 순으로 오래 걸렸네요. 확실히 여기서도 리튬이 굉장히 오래가고 맥스 플러스나 맥스도 나름 오래가는 게 보이시죠? 자, 근데 이 실험에서는 하나 더 확인해야 하는 요건이 있습니다. 바로 출력의 일정함입니다. 상식적으로 전동건과 같은 모터 작동 제품을 사용할 때 연사 속도가 조금씩 느려지면, 즉 모터의 작동 속도가 느려지면 대부분 건전지를 교체하잖아요. 이는 모터 작동 제품에서 건전지의 성능을 측정함에 있어 모터 작동이 언제까지 가능한지를 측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못지않게 모터 작동의 속도가 언제까지 일정하게 지속되는지도 측정해야만 실생활과 가까운 건전지의 성능을 확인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연속도를 측정할 수 있냐? <laughs> 저희는 발사함을 처음부터 끝까지 녹음을 한 뒤 이 파형을 확인해 봤습니다. 직접 보시면은 초반에는 건전지의 최대 출력이 유지되면서 발사음과 다음 발사음 간의 간격이 일정하죠. 근데 후반 파형을 분석해보면 거의 모든 건전지를 넣은 전동건의 발사음 간격이 눈에 띄게 느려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이를 토대로 초반의 연사 속도 그대로 후반까지 속도를 가장 잘 유지한 제품은 네, 또다시 에너자이저 리튬입니다. 출력이 죽질 않더라고요. 리튬은 네 시간 반이 지나도 소리 파장이 초반과 거의 비슷해요. 다른 건전지에 비해 강력한 성능을 꾸준히 보여줌을 의미하죠. 리튬이 왜 그런지는 조금 이따 설명하도록 할게요. 어쨌든 이 지속성, 즉 연사 속도의 꾸준함을 기준으로 두 번째로 힘이 오래가는 건전지는 에너자이저 맥스 플러스입니다. 이게 굉장히 흥미로운 결과인데, 앞서 단순히 작동이 어떻게든 되는 시간, 즉 작동 가능 시간만을 놓고 봤을 때 이 에너자이저 맥스 플러스는 타사의 건전지보다
시간도 오래 갔고 지속성의 측면에서도
파형을 보시다시피 다른 건전지보다 그 힘의 지속 시간이 훨씬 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재밌는 게, 사실 이 맥스 플러스는 앞선 도어락 실험에서 되게 빨리 사망했거든요. 근데 이번 실험에서는 맥스보다 맥스 플러스가 힘 세고 오래 갔단 말이죠. 이게 왜 그러냐? 사실 건전지가 겉으로 보기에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도 안에 내부의 디테일을 보면 조금씩 차이가 있거든요. 이 중에서 내부 저항이라는 게 건전지의 성능을 가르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 건전지의 내부 저항이 높으면 전류가 흐를 때 열이 발생하게 되고 에너지 낭비와 전력 손실로 이어지게 돼요. 특히 이 내부 저항은 건전지가 내보내야 하는 에너지가 큰 경우, 그러니까 앞선 도어락보다 이렇게 전동건의 모터 작동처럼 출력이 높고 부하가 많이 가는 상황에서 그 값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내부 저항이 올라가면 앞서 설명했던 대로 건전지의 수명이 뚝뚝, 그것도 예측할 수 없이 급락하게 돼요. 이런 현상을 막으려면 애당초 건전지 내부에 발열이 발생하지 않도록 내부 저항을 낮춰야 하는데, 에너자이저의 맥스보다는 더 비싼, 더 고급형의 맥스 플러스의 내부 저항을 더 낮춘 설계가 적용된 합니다만, 이제 그 가설이 맞는지 확인을 하려면 더 실험을 해봐야겠죠? 앞서 설명한 내용들을 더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또 다른 실험이 바로 휴대폰 충전 실험입니다. 이건 건전지를 넣고 케이블을 연결하면 스마트폰 충전이 가능한 제품인데요. 왜 이 실험이 의미가 있냐면 이게 건전지를 승압시켜주기 때문입니다. 보통 에이에이 건전지의 전압은 일 점 오 볼트이지만 스마트폰에는 최소 오 볼트의 전압 입력이 필요하거든요. 일 점 오 볼트를 끌어다가 오 볼트로 변환을 해야 하기 때문에 건전지의 설계가 엉망이라면, 즉 건전지의 전압 보존과 출력 성능이 일정하지 않다면 그 건전지는 충전 시의 수명이 아주 짧을 겁니다. 자, 이를 바탕으로 실험을 하면 역시 예상했던 대로 비슷한 결과가 나오죠. 같은 크기여도 에너지 밀도가 높고 전압 유지 능력도 높은 리튬 건전지가 거의 모든 알칼라인 건전지를 압도합니다.
실제로 측정 장치를 이용해 충전 그래프를 그려보면
알칼라인 대비 리튬은 충전 그래프가 상당히 일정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게 왜 그러냐? 이건 리튬 건전지의 두 가지 특성이 결합됐기에 그렇습니다. 일단 앞서 건전지 힘이 떨어지는 게 전압이 떨어지기 때문이라는 거 기억하시죠? 리튬 건전지는 알칼라인 전지보다는 전압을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는 특성이 훨씬 강합니다. 소재 자체가 그래요. 따라서 이렇게 전압을 승압시켜 에너지를 전달하는 과정의 경우, 즉 전압이 변하는 환경에서 리튬은 알칼라인 건전지보다 훨씬 높은 안정성을 보여줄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에너지 밀도인데요. 리튬의 경우 알칼라인 건전지보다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밀도가 훨씬 높습니다. 대부분의 에이에이 건전지는 출력 전압이 일 점 오 볼트 정도로 같은 상황에서 리튬만 에너지 밀도가 높으니 당연히 리튬 건전지로 충전할 경우 똑같은 크기의 알칼라인 건전지 대비 더 많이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는 거죠. 자, 이제는 카메라 플래시, 정확히는 스트로보 장치를 이용해서 건전지가 낼 수 있는 최대한의 출력을 한 번에 끌어내 봅시다. 저희는 캐논 이오에스 오디 마크 포에 스트로보를 달아서 각 건전지별 수명을 비교해봤는데요. 진행 방법은 이제 익숙한 장치죠. 스마트폰과 카메라를 연결한 후 클리커를 부착해서 십 초에 한 번씩 플래시를 터뜨렸습니다. 다만 이 실험이 지속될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건전지의 힘이 달려 플래시가 충전되는 시간이 길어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십 초로는 충전이 안 돼서 이십 초, 삼십 초까지 기다리는 경우가 왕왕 있었어요. 자, 근데 이렇게 되면 일상에서의 사용량에는 좀 부적합하다고 판단, 기록을 중단했습니다. 어쨌든 결과는 어떨까요? 각각의 건전지가 총 몇 번의 플래시를 터뜨릴 수 있는지를 측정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야, 이것도 보시면은 리튬 맥스 플러스 맥스 에이사 비사 순으로 플래시를 더 많이 터뜨렸습니다. 리튬은 이제 넘어가서라도 맥스 플러스도 타사 대비 최대 네 배 이상의 효율을 보여준 게 인상적이죠. 이런 걸 보면 고부하 환경일수록 내부 저항이 낮게 설계된 고급 에너자이저 라인업이 더 우수한 성능을 보이는 경향이 꽤 분명해 보입니다. 결국 물건은 그 값을 따라 간다는 평범한 진리가 다시 한번 확인되는 순간인데, 사실 여기서 제가 의도적으로 좀 설명을 하지 않고 넘어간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가격입니다. 여타 알칼라인 건전지와 비교했을 때 리튬 건전지는 정말 미친 성능을 보여주지만 가격도 정말 살벌합니다. 따라서 어지간한 경우에선 해당 제품을 사용하는 건 약간 낭비란 생각이 듭니다만, 어떤 분들에게는 도어락에 리튬을 끼워도 나쁜 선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여기는 서울의 한 냉동 창고인데 항상 영하 십팔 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금방 물이 얼고 카메라에도 서리가 끼는 진짜 극한의 환경인데, 저희가 여기서 지속광 플래시를 활용해 실험을 했거든요. 이때는 모든 알칼라인 건전지가 그 가격과 상관없이 두 시간 만에 빛이 생기를 잃고 비실비실해졌음에도 불구하고 리튬 건전지는 그 밝기를 계속 유지하며, 즉 그 출력을 그대로 유지하며 가장 오래 가는 위엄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알칼라인 건전지의 권장 사용 환경은 약 오 도에서 사십오 도예요. 근데 리튬 건전지의 권장 사용 기온을 보면 영하 사십 도에서 육십 도입니다. 겨울이나 야외에서 건전지를 사용할 때는 알칼라인보다는 리튬 건전지가 훨씬 유용하다는 거죠. 특히 야외 도어락을 가지고 있는 주택의 경우, 아파트가 아닌 실내와 바로 맞닿는 주택의 도어락의 경우 겨울에 건전지가 갑자기 빠르게 방전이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있던데, 이렇게 추운 겨울에도 오래가는 도어락 작동을 원한다면 아무래도 이 리튬 건전지가 꽤 쓸모가 있을 수 있겠죠. 자, 이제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요약을 해볼까요? 돈만 많다면 무작정 에너자이저 리튬 건전지를 사는 게 가장 큰 이득이겠으나, 경제적인 관점에서 다시 생각을 해보면 저부하인데 오래 사용해야 하는 제품에서는 에너자이저 맥스를, 중고부하 이상에서부터는 에너자이저 맥스 플러스 혹은 리튬 건전지를, 마지막으로 저온이나 초고부하 상황에서는 리튬 건전지를 사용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건전지를 사용할 때마다 자신이 사용하는 환경이 어떤 부하인지를 기억한다면 경제적으로 건전지를 구분해 사용할 수 있겠죠.
사실 에너자이저의 모든 제품은 국제전기기술위원회에서 정한 표준 테스트를 통해 품질과 성능을 철저히 검증받고 있다 합니다. 특히 해당 표준 테스트는 방전 성능, 환경 적합성, 안전성, 수명과 같은 항목을 테스트함에 있어 긴 시간, 최대 일 년 이상을 요구하거든요. 제가 몇 년 전 소개시켜드렸던 실험 결과보다는 훨씬 신뢰성 있는 결과라 할 수 있겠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좋아요와 구독을 간절히 부탁드리며 마칩니다. 끝! 근데 여러분, 이게 지금 광고라는 얘기 아니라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촬영팀도 전부 마이크에는 에너자이저 건전지만 놓고 씁니다. 제가 그래서 사실 이 광고를 받았기도 해요. 보여드릴게요. 이거 빼면 이제 마이크 소리가 안 나오니까 잘 잡아주세요.
봐봐, 진짜 이거 에너자이저라니까? 항상 이거 달고 해요. 이게 진짜 오래 갑니다. 촬영장의 스트레스를 덜어주는 훌륭한 도구를 할 수 있죠. 여기까지.